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정언론 국민연대에서 전해드리는 주간 모니터링 보고서 Weekly Focus On입니다. 이월 셋째 주 모니터링 결과 모두 서른아홉 건의 불공정 보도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방송사별로는 MBC가 스물세 건으로 가장 많았고 씨비에스 일곱 건, YTN 여섯 건, 평화방송 세 건씩입니다. 이 가운데 편파 왜곡 정도가 심한 사례 함께 보실까요? 지난 이월 이십일 MBC 뉴스데스크에서는 방심위가 바이든 날리면 보도와 관련해 과징금 부과를 결정한 것에 대해 MBC만 중징계를 했다며 리포트 두 개와 단신 한 개로 이해 당사자인 MBC가 자사를 옹호하는 주장만 방송했습니다.
백사십여 개 국내 언론이 거의 같은 내용을 보도했지만 방심위는 MBC와 와이티엔에만 중징계 결정을 내렸습니다.
MBC는 바이든 자막 오보 사태를 촉발한 최초 보도자이자 전파자입니다. 당시 대통령의 발언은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이었습니다. 바이든이라는 자막을 넣기 위해 말하지도 않은 미국이란 단어를 괄호 안에 넣고 승인 안 해주고라는 말도 승인 안 해주면이라 자막을 왜곡한 것입니다. 실제 발언대로 자막을 넣으면 문맥상 바이든은이란 말이 맞지 않기 때문에 자막을 조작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 리포트에서는 민언련과 참여연대, 언론노조 등 MBC를 편드는 좌파단체들의 일방적인 목소리를 전했습니다. 이에 당사자인 MBC가 자사를 옹호하는 리포트를 하면서 MBC의 바이든 날리면 보도를 비판하는 목소리는 일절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평화방송 라디오 김혜영의 뉴스공감에서는 여러 뉴스 채널에 민주당 측 패널로 활동한 최진봉 성공회대 교수만 패널로 나와서 일방적인 시각의 정치평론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반론이나 진행자가 균형을 잡는 노력은 없었습니다.
이 그 어, 보도 이후에 대통령실에서 해명을 그렇게 한 거잖아요.
네.
날리면이었다. 그래서 같이 명기해줘요.
아.
그게 뭐가 문제죠? 아니 예를 들어서 정말 하지 않은 말을 썼다거나 예컨대 아예 아무, 아무 말 안 했는데 또는 영상이 없다거나 이러면 문제를 삼을 수 있어요.
음. 네.
재판부가 요구한 정정보도문에는 그러나 사실 확인 결과 윤석열 대통령은 미국이라고 발언한 사실이 없고 바이든은이라고 발언한 사실도 없음이 밝혀졌으므로 이를 바로잡습니다라고 돼 있음에도 최진봉 교수는 궤변으로 자막 조작을 옹호했습니다.
근데요, 징계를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엠비씨만 중징계를 했어요. 엠비씨만. 네. 이유가 뭐냐? 사과 방송 안 했대요.
윤 대통령이 말하지도 않은 미국을 과로한 자막으로 넣으면서까지 문맥상 맞지도 않는 말을 시청자가 자막처럼 착각하도록 유도했음에도 마치 엠비씨가 아무런 자막 조작도 하지 않았는데 유독 엠비씨만 부당한 징계를 받은 것처럼 왜곡한 것입니다. 출연한 패널이 언론의 자유와 언론의 방종을 혼동하는 무책임한 주장으로 시청자를 오도하도록 판을 깔아주고 반론이나 반론 차원의 패널 출연은 없었습니다. 지난 이월 십구일 MBC 권순표의 뉴스 하이킥에서는 의대 정원 확대와 관련해 고정 패널이 정부 정책이 선거용이라는 취지로 말하며 의대 인원 배정 일정 등에 대해 복지부 발표와는 다른 허위 사실을 말하며 프레임을 왜곡했습니다. 그럼에도 진행자는 이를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최소한 총선 이전까지는 이 분위기를 가져가고 실제로 이제 각 그 대학 의학병원, 아, 각 대학 의대에다가 인원을 배정해 주는 거는 사월 말에 이루어지는 조치이기 때문에.
예.
지난 이월 십삼일 박민수 보건복지부 이 차관은 브리핑을 통해서 의대 증원부는 학교별 배정을 사월 전 확정할 수 있도록 하겠다며 사월 전이니 삼월이 될 수도 있고 이월이 될 수도 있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시기를 앞당긴 이유에 대해서 박 차관은 의대 증원 발표는 선거용이며 선거 후 의료계와 숫자를 줄이는 타협을 할 것이라는 주장이 있다며 그런 의구심을 해소하기 위해 사월 선거 전 학교별 배정을 확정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럼에도 고정 패널과 진행자는 사실 확인 없이 허위 사실로 정부의 의대 정원 증원이 총선용이라는 악의적 프레임을 씌웠습니다. MBC 권순표의 뉴스하이킥은 이월 십구일 신당을 창당해 선거에 뛰어든 조국 전 법무장관을 출연시켜 범죄 혐의를 부인하도록 판을 깔아줬습니다.
어, 정경심 교수 같은 경우도 사모펀드 관련 뭐 횡령 등은 다 무죄가 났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까 그 말씀하신 것 중에 제가 기억에 남는 게 권력형 비리로 대대적인 수사가 시작됐던 건 저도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
온 언론이 도배가 되었죠. 예,
그러나 그 부분에 대한 기소조차 없었죠?
예, 그렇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주장과 달리 정경심 교수는 대법원에서 사모펀드와 관련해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주식 매수, 지인 계좌를 이용한 주식 차명거래, 공직자 재산 등록 때 누락 등의 혐의가 유죄로 인정됐습니다.
조국 전 장관 본인 역시 이천이십삼 년 일 심 재판에서 업무방해와 청탁금지법 위반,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등 혐의에 대해 징역 이 년에 추징금 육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이월 이심에서도 조 전 장관의 사문서 위조, 허위작성 공문서 행사, 업무방해, 청탁금지법 위반 등의 혐의를 유죄로 인정하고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선거에 관련된 사실을 정확히 객관적으로 다뤄야 하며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하거나 불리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선거방송심의규정을 위반한 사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정언론국민연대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